아, 탑승 완료하셨다고요? 그럼 안방 1열에 착석해주세요. 1등 항해사 콩민과 따나 선장이 여러분을 파라다이스로 안내해드릴게요.
뿌뿌.
좋습니다.
네, 컴백 투어를 예약한 파인애플과 에이티니는 어서 체크인하세요. 시즌송으로 찾아온 에이프릴과 K-팝 대세 에이티즈의 컴백 투어로 바로 떠날 수 있게요.
그리고 오직 우리 배에만 있는 big 이벤트 즐겨야겠죠? TO 막방 스페셜 무대로 청량함은 하나 둘 세고 파워 섹시까지 전부 득템하세요.
거기에 깜짝 이벤트 같은 웨이비와의 만남도 선물 받는다면 글로벌 팬들 너무나 행복해지겠죠?
그럼요. 하지만 혹시라도 만족 못한 분들은 잠시 K-팝 정박지에 내려보세요. 사나씨, 어디죠?
파라다이스로 가라고! 에릭남 소유의 능력치로 솔로 천국이 오픈됩니다.
자, 그럼 최종 목적지까지 쭉쭉 항해해보죠.
아, 최종 목적지가 정해졌나요, 따나 선장님?
아, 그건 오늘 쇼챔 크루즈에 탑승한 K-팝 팬들이 선택합니다. 먼저 최종 목적지 후보 8월 첫째 주 top5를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주 쇼챔엔 단짠단짠 파티가 열리겠네요. 일단 로켓펀치와 체리블렛이 달달함을 들고 올 거고요.
강렬한 태양 에너지를 깨운 강다니엘과 땀디담디 불타는 젊음을 꾹꾹 눌러 담은 아이들이 짜릿함을 맛보여줄 거니까요.
그럼요. 원래 쇼챔이 단짠 맛집 아니겠습니까?
갑자기요?
아, 갑자기라뇨. 다 이유 있는 자신감이에요.
어허.
이제 시작될 TO 막방 스페셜 스테이지만 봐도 글로벌 팬들이 쇼챔을 단짠 맛집으로 인정해 줄걸요?
아, 그 자신감 동의합니다. 청량함 꾹꾹 눌러 담은 하나 둘 세고 무대와
보면 볼수록 계속 당길 TO표 짭짤함, 파워 다크 옷을 입은 아브라카다브라까지
챔슐랭 별 만점 단짠 맛집에 방문하기 전에 유키카의 무대로 워밍업을 시작해볼까요? 서울 여자. 그쵸? 지금 저만 들은 거 아니죠?
아, 전 들렸다 안 들렸다 계속 그래요. 사나씨, 뭐가 들리는데요?
저는 Billy You 때 사랑해, I love you, te amo, 我爱你 전 세계 언어가 다양하게 들렸어요.
아, 진짜요?
아, 이거 그거네요.
뭐예요?
글로벌 팬심 사로잡은 에이티즈와 웨이비의 무대로 전 세계 팬들이 안방 1열에서 보내는 응원 소리 맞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
근데 전 다른 소리도 들었거든요?
어떤 소리요?
분명 익숙한 소리긴 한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럼 강민 씨, 눈 감고 다시 떠올려봐요.
네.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느껴지는 대로 표현하면 땅콩이 맞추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민아.
네.
아, 이거 그거네.
뭐예요?
엔딩은 원샷이겠죠?
원샷이겠죠?
아, 이건가 봐. 근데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이 느낌이 아니고
이거네.
어?
4월의 봄바람이 느껴지는 사랑스러운 목소리였어요.
아, 그러면 플레이 버튼 눌러서 확인해보죠.
그럴까요?
이번 주 엔딩 원샷의 주인공을 영상으로 만나보고요.
역대급 기록을 세우며 끝없는 성장을 보여주는 에이티즈의 컴백 무대.
먼저 웨이비의 Bad Alive부터
플레이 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요.
네, 먼저 파라다이스 코스 준비 완료. 답답한 현실에서 탈출해 우리를 파라다이스로 이끌어줄 에릭남 씨와 함께 떠나요.
네, 이열치열 코스도 준비 완료. 핫한 퍼포먼스로 이 여름을 더욱 뜨겁게 달궈줄 서머퀸 소유씨의 무대로 Gotta Go.
그리고 지금이 아니면 안 될 추억까지 쌓아야 투어가 완성되겠죠? summer 요정으로 변신한 에이프릴이 기다립니다.
컴백 무대 마지막을 추억할 엔딩 요정은 누구일까요? 아, 너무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따나 선장이 확인시켜드립니다.
예!
Now or never Summer Special Tour로 뿌뿌.
뿌뿌.
예.
제일 신났네.
예! 8월 첫째 주 쇼챔 크루즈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다섯 팀의 후보 중 글로벌 팬들의 선택을 받을 쇼 챔피언은 누구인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네, 8월 첫째 주 챔피언송 A.
그래서 당신의 챔피언에게 투표하세요. K-팝을 사랑하는 팬이라면 누구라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헤어짐이 아쉬운 분들은 All the K-pop 채널로 접속하면 여러분의 짝꿍과 퇴근길 인사 나눌 수 있으니 어서 오세요.
그럼 다양한 매력이 넘치는 쇼 챔피언의 무대로 다음 주 다시 만나기 약속하면서 땅콩민의 이만 인사드릴까요? K-팝 팬들의 취향을 저격할 레전드 무대가 있는 곳.
Always music, feel the K-pop, 빠빠!
빠빠.
빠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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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에이티니 고마워요.
에이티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눈 맞추.